일. 전투 시작.
음?
진짜
어우, 좋지.
화신 정신자극
제시카진 아니겠지?
룬 강화 대재앙 정조 세나리온
들어갔다.
디스펠
우리 빼고.
나 들어가고.
죽손 패스턴 얼덧 히뿌
어, 앙님, 앙님. 나 테스터.
음, 음.
진
더, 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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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두.
정화 희생의 주인의 부름 조준사 회바 대마지 디스펠 반사
어허. 오, 반사 뺐어.
아군 잘림
어, 잘렸어.
아이, 나 죽었어.
조준사격
어,
어우, 무적.
죽손
좋았다.
오케이.
진눈깨비 진군
기다림.
어, 잠깐만.
분산사 회바 조준사격
피에토.
땅 줄게.
타르덧 회바 세나리온 디스펠
음, 스판. 음.
와, dispel 빠르다.
망령걸음 정월 정화 아군 조준사격
아군 잘림.
어, 잘렸어.
대마보
어이씨, 존나 잘하네.
잘하는데네?
조준사격
음.
죽손 얼덧
오,
오, 위험하다.
그숨 마나탐
이건 나 여기다가 어둠 공포
잘림
와, 잘하는데.
놓고, 공공.
조준사격 리혼 죽손 주인의 세나리온 분산사격 회바 진군 조준사격 타르덧 조준사격 장 정월 대재앙 회바
나 해봐 걸릴 듯. 아림 뒤로, 해봐 반.
어, 안 돼.
디스펠 아군 잘림
아, 나 잘렸어, 또.
패스턴 진눈깨비 얼덧
스턴 줄게.
테스터. 나
스턴.
어리
풀고.
나 힐하고 나올게.
치타해상
아예 안 보여.
안 보여.
정화 조준사격
아유, 안 보여.
안 돼.
룬 강화 희생의 포효 조준사격 주시 짤
힐.
음.
나 삼십 초 뒤.
오, 앙해.
아, 이거 죽나? 스턴.
세나리온 분산사격
안 죽어.
오케이.
회바 타르 정월 대마보 두루급장
해봐. 안 걸렸다.
잘림.
조준사격 주인의 부름
잘려.
백.
회바 진군
좀 뒤로.
회바 죽손 정조준사격 거강
정조준.
음,
오, 안 돼.
와, 얘네
한번, 어우, 죽었다.
조준사격
와,
진짜 제시카 진인, 진짜 제시카 진이네.
조준사격 화신 세나리온.
잘하네요.
예, 랭크 원.